네, 유명한 사람의 글이나 평론을 소개하는 유평 시간인데요. 오늘 유명한 사람이 아신데요. 전라도 애국자 주동식 씨죠. 주동식 씨는 이제 전라남도 광주에서 태어났는데 호남 소외론 활동했죠. 영남막 비판하고 이렇게 하다가 여러 가지 사노맹, 민청련 이런 데서도 활동했습니다. 엄청난 단체죠. 그러다가 친노가 본격적으로 두각 나타내니까 호남의 난민구 대변하면서 맹렬하게 이제 친노 비판으로 돌아섰다가 그 다음에는 이것 하는 꼬락서니들 보니까 조국 이어서 이재명 쭉 이렇게 하니까 지금은 이제 그 자유한국당 그 다음에 미래통합당 때부터 문재인 저격수로 활동하게 됐죠. 그런 분입니다. 전라도 배경인데 처음에는 보수 막 비판하고 영남 비판하다가 지금은 진실을 알고 아, 호남인들이 각성해라. 그리고 민주당 이재명과 문재인을 조국을 비판하는 분입니다. 일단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호남은 알고 있는가? 호남을 사랑하는 호남 출신 주동식의 호소. 배신자라 욕해도 좋다. 호남인들은 각성하자. 하늘이시여 은혜도 얼도 잊은 민족을 어찌 하시겠나이까. 호남 사람들에게 묻노니 호남인 그대들의 국적은 어디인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인가? 상해 임시정부인가? 대한민국인가? 호남은 알고 있는가? 그대들의 김대중의 악령에 찐 사실을. 호남은 알고 있는가? 그대들 떼법이 대한민국의 법을 망치는 주범이란 걸. 호남은 알고 있는가? 호남 향우회가 한국 사회에 어떤 악영향을 끼치는지. 호남은 알고 있는가? 그대들이 웃을 때 더 많은 다른 국민은 울고 있음을. 호남은 알고 있는가? 그대들은 북한 종북 빨갱이들의 식민이라는 걸. 호남은 알고 있는가? 주사파의 민주화 운동이 김일성을 추종하는 이적 종북질임을. 호남은 알고 있는가? 어찌하여 대기업들이 호남을 다 떠나가는 줄을. 호남은 알고 있는가? 그대들이 한국의 발전을 저해하는 주범이란 걸. 호남은 알고 있는가? 그대들은 북한군이 개입해 일으킨 광주폭동의 피해자라는 걸. 호남은 알고 있는가? 우파 정부 때마다 여지없이 반정부 폭력 시위로 청와대를 향했음을. 호남은 알고 있는가? 문재인이 한국 정치 경제를 다 망친 걸. 호남은 알고 있는가? 적화되면 제일 먼저 반란족 그대들이 고사총에 총살당할 걸. 호남은 알고 있는가? 그대들은 국민을 호소 고발해 수입, 수입 삼는 악질이란 걸. 호남은 알고 있는가? 오일팔 연금이 북한 돈이 아니라 한국민의 세금이란 걸. 호남은 알고 있는가? 그대들은 한국에 충성하지 않고 북한에 충성함을. 호남은 알고 있는가? 쌀밥 한술 뜰 때마다 박정희 대통령의 고마움을. 호남은 알고 있는가? 남들로부터 받은 질시와 미움의 근원을. 호남은 알고 있는가? 대한민국의 나쁜 정치인은 다 김대중을 팔아 연명한다는 걸. 호남은 알고 있는가? 청개구리 삼신을 섬겨 늘 분탕질에다 악을 쫓는 걸. 호남은 알고 있는가? 호남인을 진심으로 믿었던 박근혜의 의리를 배신으로 갚았음을. 호남은 자신을 지킬 용기는 있는가? 빨갱이들에서 벗어나 자유민주 국민 될 용기가. 호남은 하나님에게 고백할 용기는 있는가? 오일팔 광주 폭동의 진실규명에 양심적으로 고백할 용기. 호남은 지금 살만한가들. 그대들이 만든 머저리 주사파 정부의 독재 치하에서 반란 시위족 호남은 어찌하여 조용한가들. 문재인 정권이 호남을 망치고 나라를 거덜내는데도 하늘이시여 호남 저들은 참으로 무지하여 선악을 구별치 못하고 늘 악을 쫓아 나라를 도탄에 빠뜨려 많은 국민을 눈물짓게 하니 선별하여 용서하시되 회개치 아니한 자들은 엄히 다스리소서. 오일팔 광주 역사 진실 답은 나왔다. 일. 북한 특수군이 그때 왔다는 것. 이. 반란 폭동을 민주화 운동이라 속여왔다는 것. 내 고향 광주 사람들아, 호남 사람들아, 알고 있는가? 문재인은 공산주의자 발언한 고영주 변호사 일심 무죄 선고를 노무현 청와대가 문현동 금도굴에 관련되었다는 장충재 씨의 스물네 가지 증언도 확인해야 한다. 사회주의 연맹 기조실장 조국 주사파 부두목 임종석 문재인이 가장 존경한다는 간첩 신영복의 수제자 김제동, 그들은 어떤 놈들인가? 나라가 망하지 않으려면 정체와 역적질이 다 드러난 주사파 공산당 망국노들을 하루속히 제거해야 한다. 전라도 애국자 주동식 씨가 작성한 글이라고 어떤 분, 다른 분이 퍼서 올리셨는데요. 어, 저는 주동식 씨가 작성한 걸로 보이는데 주동식 씨의 이름을 팔아서 올렸을 수도 있습니다. 워낙 주동식 씨가 유명한 분이고 호남에 대해서 애정어린 쓴소리를 하는 거를, 그러니까 저는 모르지만 하여튼 어떤 분이 올렸는데 이 내용을 보면은 주동식 씨가 쓴 걸로 추정이 됩니다. 내용들이. 아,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요거는 저도 요거에 대해서 이제 제보를 받은 게 있는데 문재인의 그 문현동 금괴 이 사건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이제 국가에서 확인을 안 해줬기 때문에 이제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이런 그 문현동 금도굴 관련된 거 노무현과 청와대가 이 장충재 씨가 스물네 가지 증언을 했다는데 이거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유언비어는 유언비어라고 밝혀주고 유언비어가 아니면은 여기에 대해서 조사도 좀 해주고 이런 글이나 이 설이 계속 떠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확인이 안 되었지만 확인이 안 된 상태로 글이 많이 떠돌고 그러니까 확인을 좀 해달라 부탁을 드립니다. 정권도 바뀌었고 이건 아마 이 글은 문재인 정부 말년에 쓴 게 아닌가 하는 제 생각인데 그것도 뭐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어떻든 시기가 문제가 아니라 이런 거는 국가에서 확인을 좀 해줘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주동식 씨라는 분은 호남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할 자격이 있죠. 그 자체가 호남 광주 출신이고 호남을 위해서 애써 싸운 경력이 엄청나거든요. 그랬다가 이 친노하는 꼬락서니, 친문하는 꼬락서니, 이재명하는 꼬락서니, 우국이 하는 꼬락서니에 너무 실망해서 호남인들이 각성하자. 왜 호남인들은 이렇게 묻고 따지지도 않고 이들의 인질이 되었나. 어, 호남인들이 이걸 알고 있냐 하고 이런 쭉 썼어요. 호남인들은 이걸 알고 민주당을 지지하냐. 호남인들은 이 사실을 알고 조국을 지지하냐. 좀 알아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광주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죠. 광주 폭동의 피해자는 호남인 걸 알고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된 조사를 해서 진짜 유공자들이 대접받는 사회가 돼야 되지 않겠냐 이거예요. 저도 그런 생각 수백 번 얘기했는데 진짜 유공자들이 들고 일어나야 돼요. 한두 사람 들고 일어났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유공자들이, 유공자들은 자신이 유공자라는 걸 알잖아요. 왜냐하면 그 정부에서 유공자 보조금이라든가 이런 게 나오니까. 그런데 나 이 유공자인데 난 너무 억울하다. 왜 가짜들이 여기 섞였다는데 나는 가짜가 아닌데 왜 가짜 섞인 걸 발굴 못하냐. 조사해라. 나 진짜가 너무 억울하다. 같이 도매금으로 넘어가기 싫다. 이렇게 진짜 유공자들이 들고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호남인들이 진짜 들고 일어나야 돼요. 우리도 대한민국 국민이고 우리도 나라를 사랑한다. 이 나라를 매국하는 이런 놈들 민주당이 됐건 국민의힘이 됐건 가만두지 않겠다. 이번 선거에서 우리 당이고 나발이고 떠나서 매국노들을 심판하겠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호남민들이. 하, 아니면 맨날 인질이 돼서 그리고 살만한가 이렇게 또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지금 살만하냐? 디제이 대통령 됐지, 노무현 대통령 됐지, 문재인 대통령 됐지. 그래서 살만하냐 이거예요. 발전됐냐 이거예요. 아, 이 전라도 애국자 주동식이의 글이 힘이 있네요. 자격이 있습니다. 영어로 deserve it이네요. 광주 출신이 이런 얘기 하니까요. 아, 요번에 사일공 총선에서 본때를 한번 호남이 보여주십시오. 아니, 민주당을 당선돼도 백 퍼센트 말고 한두 석이라도 무소속이라든가 아니면 국힘당이라든가 자유통일당이라든가 이게 한두 석이라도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퍼센테이지가 그게 뭡니까? 그렇게 너무 많이 따끔한 회초리를 때려야 민주당도 아 뜨거! 야, 이거 우리 가두리 양식장이 아니구나. 우리가 잘해야 되겠구나. 호남에 잘해야 되겠구나. 포퓰리즘이고 호남을 속이는 거 말고 진짜로 호남 발전에 이바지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나와야지. 그러려면 회초리를 들어야 된다. 아, 주동식 씨의 글이 힘이 있네요.